자, 이천십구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구월 모의평가, 아까 삼십 번을 제가 살짝 막혀서 다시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요거는 최고차항 계수가 이분의 일이고요. 최소값이 영이라고 하는 사차 함수. 사차 함수 그래프 개형은 어떤 게 있냐면 뭐 이런 그래프와 이런 그래프와 그리고 이런 그래프와 뭐 이런 그래프가 있겠죠. 될 수 있는 그래프들은 요게 에프엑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지엑스는 지엑스 요거 조금 흐려서 문제 다시 쓰겠습니다. 이엑스 네제곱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자, 요렇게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조건을 좀 이따 보시고요. G 먼저 미분을 할게요. G 미분하면 팔 엑스 제곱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빼기 이엑스 네제곱 이의 마이너스 엑스제곱, 요거 이의 x 세제곱 이의 마이너스 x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 요거 그래프 미분한 그래프 개형을 대충 그리면 감소 증가 감소 영이고요. 여기 사고요. 그러니까 영에서 극소, 사에서 극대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 그리면 음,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왜 이렇게 그렸냐 하면 지금 문제에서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수렴한댔고요. 지엑스가. 그리고 얘는 감소하고 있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플러스 무한대로 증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극소값은 영, 극대값은 사인 그래프가 완성됩니다. 요 값은 사를 여기다가 대입해보면 에, 사 대입하니까 사의 네제곱, 이의 팔제곱, 이의 구제곱, 이의 구제곱이면서 이의 사제곱이 되겠죠. 네, 요런 극대값이 있고요. 그래서 이 그래프는 지금 지엑스 그래프가 됩니다. 이제 에이치엑스를 활용할 때가 왔네요. 이제 합성이 돼 있죠. 지엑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이 뭔지를 대충 파악해야 돼요. 자, 지금 얘네들은 그래프 제가 이렇게 그렸는데 최소값이 영이랬으니까 가장 밑에 있는 값에 x축이 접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점을 단다고 해봅시다. 그 중에 이게 모두 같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얘를 뭐 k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지엑스가 k가 돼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문제에서 뭐랬죠? 가조건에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네 개이다. 근데 얘를 k는 하나밖에 안 나왔죠, 지금. k가 여기 있어도 세 개예요. 많아봤자 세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없네요. 자, 그러면 이런 그래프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가로축 선을 그려주는 거, 지엑스의 치역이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되니까 가로축 그려주는 게 적어도 두 개가 생겨야겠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이제 에프엑스의 올바른 그림은 여기다 그리면 좁을라나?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닿는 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에프엑스예요. 네. 요건 지엑스고 이렇게 닿아야지 두 개가 생기면서 요걸 이제 에이비라고 할게요. 두 개가 생기면서 제가 그을 수 있는 조건들이 적어도 네 개를 만족시킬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자, 먼저 이제 A가 양수. 아, A가 양수지 당연히. 잠시만요. A가 지금 세 점을 지날 때 이게 A고 B가 이제 여기 위에 있을 때를 구해볼게요. 그럼 조건은 맞죠? 가 조건은 하나, 둘, 세 개, 여기 위에 한 개, 전체 네 개죠. 그러니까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A는 일단 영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이제 저거를 중간에 연결해주는 요게 있고요. 이의 네 제곱분의 이의 구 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 B는 그거보다 커야겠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 이제 나 조건이 처음에는 이게 어, 왜 나왔지 생각을 들면서 다를 생각했는데 가나 순서대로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조건을 가나다로 잡아준 거겠고, 나 조건을 봅시다. 나 조건에서 에이치엑스는 영에서 극소, 극소는 뭐죠? 얘도 극소 보면은 감소했다 증가해요. 감소했다 증가. 에이치엑스도 마찬가지로 사 차 안에다가 얘를 집어넣기 때문에 감소했다 증가할 거예요. 그래서 자, 이제 문제에서 에이치엑스를 한번 미분해서 써봅시다. 에이치프라임엑스는 어, 요거 그냥 여기다가 쓸게요. 요거는 계속 써먹어야 되니까 에프프라임 지엑스고요. 그 다음에 이제 G프라임 X가 됩니다. 자, 요, 요 조건일 때 이제 풀어볼게요. 일 번 조건일 때. 일 번 조건일 때 x가 영보다 작을 때를 생각해 봅시다. A가 지금 영보다 크댔죠. 그러면 영은 뭐 이쯤에 있을 거예요. 영. 그럼 자, 영보다 작을 때 얘는 이제 어떻게 된, 얘부터 볼까요? 둘이 곱하기인데 요거 G'X, G'X는 영보다 작을 때니까 음수죠. 얘 음수예요. 음수. 음수 곱하기 얘가 이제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파악해 봅시다. 자, 지엑스, 지엑스가 문제에서 영을 대입했을 때, 아, 영보다 작은 걸 대입했을 때 함수값은 영보다 크죠. 자, 그럼 영보다 큰 값, 영보다 큰 값 다 뭐죠? 영보다 큰, 어, 뭐야? 어, 영보다 큰 값 다 이쪽에 있나요? 음, 뭐였죠, 지금? 어, 영보다 작은 거, 영보다 작은 거 대입.
하는데 어, 영보다 작은 거 그냥 요, 요런 값 대입할게요. 요거 a보다 밑에 있는 거. 그럼 요거죠. 접선의 기울기 음수. 그러니까 지엑스는 여기 함수값. 그럼 a보다 지금 밑에 있는 거죠. 그럼 a보다 이쪽에 있는 거. 접선의 기울기 음수. 바로 근처에 있는 값 해야 되니까 막 저 멀리 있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래서 근처에 있는 값 대입해 보니까 a가 영보다 작을 때 어떻게 되죠? 증가하죠. 어? 극소라 그랬는데 영보다 작을 땐 감소해야 되는데 아까 극소 그렸을 때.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될 수가 없어요. 영 주변에 있는 값들을 했을 때 영보다 작을 때 영 주변에 있는 값은 음수가 돼야 되는데 양수가 됩니다. 아, 그래서 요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두 번째는 a가 이번에는 영일 때예요. a가 영일 때 한 개 지나죠. 한 개. 지금 에이비가 에이비 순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b는 영부터 이의 네 제곱분의 이의 구 제곱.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을 때 그럼 세 개. 일 더하기 삼. 아, 요 조건도 되네. 아니면 둘이 똑같아야 되는데 둘이 똑같으면 아까 첫 번째 조건에서 안 된댔죠? 네 개 실근, 서로 다른 네 개 실근 가져야 되는데 요거 되면 안 되니까 여기 두 개 두 개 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일 플러스 삼이나 삼 플러스 일이 돼야 되는데 일단 삼 플러스 일 했을 때는 안 됐고 지금 일 플러스 삼을 했을 때 되는 거를 이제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영이 여기가 아니고 얘가 영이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조건에서 x가 영보다 작을 때, 예, x가 영보다 작을 때, 뭐 여기 있겠네요. 그럼 여기 있을 때 영보다 살짝 작은 거 여기 있죠? 그럼 b가, 이제 b가 여기 있겠고요. 그럼 얘는 이제 안 되는 거고요. 그러면 영보다 살짝 작아. 영보다 살짝 작으면 여기다가 이제 영보다 살짝 작은 거를 넣어서 기울기 구해보니까 음수. 그죠? 그 다음에 g prime x, g prime x 음수 돼야 되는데, 잠시만요. 영보다 작은 거 에프엑스, f prime x. 어, 이거 영 여기 아니고, 아, 영보다 작으면 양수 되는구나. 자, 보세요. gx, gx의 함수값 영보다 약간 작을 때 함수값 치역값은 양수죠. 그러니까 G, A가 지금 영이랬어요. A보다 약간 이쪽에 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 플러스 될 거고요. g prime x, g prime x는 지금 문제에서 G'X 영보다 작을 때의 G'X 음수죠. 네, 얘는 음수. 그래서 얘는 음수가 나옵니다. 아, 음수 나오는구나. X가 영보다 클 때 한번 해볼까요? 음수되면서 양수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 영보다 약간 클 때, 지엑스가 영보다 약간 클 때, 얘도 치역값은 양수죠. 치역값 양수. 치역값 양수니까 치역값 양수니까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 그러니까 얘도 양수고요. 곱하기 그 다음에 양수일 때, G의 양수일 때 여기 접선의 기울기 양수죠. 그러니까 얘 양수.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네요. 네, 그래서 얘는 극소값을 가질 수 있다. 나조건까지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해결을 한 거죠. 그래서 A는 일단 영 되고요. 자, 그리고 B의 값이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다조건, 다조건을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데요. 다에 오기 전까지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최고차항이 이분의 일이면서 X에서 중근 갖고 B에서 중근 가져야 된다는 것까지 알았습니다. 네, 가나 조건을 이용해서요. 거의 다 왔죠? 이제 다조건, 다조건은 지금 실근의 개수가 여섯 개이다. 자, 여섯 개인데 어떤 식이 여섯 개냐? 팔이 팔이랬죠? 네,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F의 지엑스가 팔이다. 그럼 에프엑스, 그러니까 팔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지난다고 해봅시다. 팔, 그리고 일 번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팔이 저기 지날 때, 그럼 일단은 A가 여기 영이고요. 그다음 영보다 작을 때 몇 개 있죠? 없죠. 요거 일단 빵 개. 그 다음에 영보다 약간 큰 거. 영보다 큰데 B 범위가 지금 아까 어떻댔죠? 요거 사이랬죠? 이 번 조건은 맞대, 맞았으니까 이제 이 번 조건 써야 되니까 B 범위가 여기 있다고 했을 때 개수 몇 개죠? 세 개. 그 다음에 요거, 요걸 때도 B보다 작죠? 얘도 세 개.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지날 땐 B보다 크죠? B보다 큰다는 건 요것보다 위쪽에 있다는 소리니까 적어도 한 개죠. 세 개 지날 수도 있어요. B보다 크니까. 세 개, 두 개, 뭐 아무거나 대입해도 일보다 적어도 한 개니까 얘는 개수가 일곱 개가 나오게 돼버립니다. 지금 나 다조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여섯 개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 여섯 개인데 일곱 개, 적어도 일곱 개죠? 일곱 개 될 수도 있고 여기에 지나면은 여덟 개 될 수도 있고 아홉 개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일단 안 되네요. 팔이 여기 있을 때는 틀려. 안 돼. 그 다음에 그러면 팔이 여기 위에 있을 때, 일부러 시행착오 겪은 거부터 먼저 풀고 있죠. 순서대로 여기 딱 지나면 해결되는데, 네. 이 번 조건은 팔이 위에 있을 때. 그러면 요거는 일단 뭐죠? 아까 음수였으니까 개수 없죠. 영 개. 얘는 b보다 크죠? 그러면 세 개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최대 세 개 아니면 한 개까지. 자, 그래서 개수가 아무리 많아도 세 개에서 한 개인 거죠. 그러니까 여섯 개는 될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어쩔 수 없다. 여기, 여기는 아니겠죠. 여기 영이니까. 영은 첫 번째 나왔는데 아까 네 개라고 했으니까 여기 무조건 아니니까 이제 남은 거 어디밖에 없어요? 이거죠. 이게 정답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요거 얘가 팔일 때, 자, 팔일 때 이제 해봅시다. 아, 해보, 해봐도 뭐, 네. A가, A가 영이니까 영보다 작을 때는 개수 없었어요. 영 개. 자, 그 다음에 A, B 사이. A가 영이고 B가 여기 있으니까 거기 사이에 세 개죠. 요거 세 개. 그 다음에 B보다 클 때. 자, 요거 값을 이제 C라고 둘까요? 이거 C라고 둘 때. 이제 C는 범위가 몇 개 돼야 되죠? 전체 서로 다른 게 여섯 개 돼야 되니까 여기 지나야 돼요. 그쵸? 여기 지나면 두 개 되고 한 개 되니까. 얘는 가능성, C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일부터 세 개인데 세 개가 딱 되면은 이제 여섯 개가 되죠. 네. 그러니까 C 조건이, C 조건이 요거보다 작으면 되는 거예요. 어디냐? 얘보다 작으면 돼요. C도 마찬가지로 얘 네 제곱보다 얘 구 제곱, 얘보다 작으면 돼요. 요것도 확인해 보면은 아, 얘보다 작으니까 되는구나 까지 하면 되는데 그거 확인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그냥 아, 여기 지나는구나 까지만 아시고 문제 풀어도 다 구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원래는 이제, 이제 C도 대입해 보면서 얘가 팔이다. 그래서 C값 구해서 C값이 이 값을 넘는지 안 넘는지 확인하면 좋죠. 진짜 좋은 풀이죠. 확실히 함정, 거기까지 함정을 파놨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네, 일단 이의 네 제곱분의 이의 구 제곱보다는 작다는 거를 직접 한번 구해보시면 작다는 게 나올 거예요. 요거 구한 풀이도 뭐 있겠죠. 정확히 풀어야 되면. 네. 그래서 이제 삼 번이 맞습니다. 삼 번. 자, 그래서 여기를 지나야 되죠. 그럼 여기는 뭐죠? 영이구 비예요. 지금 제곱 제곱이니까 대칭이죠, 좌우. 그래서 얘는 뭐죠? 둘이 더해서 중점 이분의 b. 미분해봐도 돼요. 미분해서 그 값 직접 찾아봐도 되는데 이분의 b 나올 거예요. 그럼 c도 나올 거고. 요거 아마 구하면 요거 나중에는 이, 아, 네, 그거, 그거 좀 이따가 한번 다시 설명할게요. 얘는 그래서 이분의 b를 대입하면 팔이 나와야 됩니다. 함수값. 그래서 f 이분의 b를 구해봅시다. 그래서 이분의 일, 사분의 b제곱, 얘도 이분의 b 넣으면 사분의 b제곱. 그래서 이 값이 문제에서 팔이 돼야 돼요. 이래야지 문제 풀 수 있겠죠. 딱 여기까지 오면 이제 아, 다 거의 다 푼 거구나 생각하면 되고, 팔, 사, 삼십이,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육이 이의 이의 팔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사의 사제곱이죠. 그러니까 b는 사죠. 문제에서. 네. 그래서 b가 사고요. 자, 그래서 여기 b가 사고, 아, b가 사니까 여기 이고, 이, 어, 먼저 답을 구해놓고 한번 설명을 할게요. 이분의 일에 x제곱 x 빼기 사. 아, 이제 다 구했네요. 다 구했어. 자, 그래서 f prime 오 구하래요. 요거 이제 미분해보면 요 이 내려오니까 x, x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x제곱 x 빼기 사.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는 f prime 오를 구합니다. 오 대입하면 오만 나오고요. 더하기 오 대입하면 일 되고 얘 이십오 되고요. 그래서 계산하면 삼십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막 엄청 불수능처럼 아예 손도 못 댈 건 아니었죠. 문제에서 요거 그림 그리는 거 미적분 투에서 많이 봤고, 사차 함수도 그래프 개형 요런 거 얘밖에 없다는 걸 많이 보셨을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리던 게 뭐냐면 b가 이죠. 그래서 이제 c 값이랑 만약에 여기 값이 뭔지를 혹시 이게 불안하면 얘가 이제 팔이라고 놓고요. 문제 푸시면 되거든요. 요거 넘기면 십육이죠. 그러면 x의 x 빼기 사가 십육이니까 뿔마 사거든요. 그럼 x제곱 빼기 사 엑스 마이너스 할 땐 플러스 사가 영이고요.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사일 때가 영이고요. 자, 그럼 요거 첫 번째 뭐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나오죠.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이 구했었죠. 이에서 중근이 나오는 겁니다. 중근 팔 지났을 때 이렇게 되니까 중근이 생긴 거고요. 얘가 이제 두 개의 근이 나오거든요. 요거 근의 공식 써보면 이 뿔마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사이씨 팔 나오죠. 이 루트 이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 앞쪽 c의 범위가 이 플러스 이 루트 이인 거고요. 요거 뒤쪽 나오는 거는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플러스 이 루트 이는 얘보다 이제 큰지 작은지를 따져주시면 돼요. 네, 얘가 더 커요. 네. 그래서 이 값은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구나 아셔도 이의 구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크거든요. 네. 이 범위 안에 들어가서 C 범위가 요게 요거 값 구해보면 한 일 점 사니까 이 점 팔이니까 일 점 사일사죠? 루트 이가. 그러면 네, 이 점 팔이니까 사 점 팔 얼마 얼마 사 점 얼마 얼마 나오고요. 자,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 네. <laughs> 요거는 아까 뭐였죠? 이의 네 제곱. 그러니까 삼 점 일사 한 네 제곱 팔십일 정도고요. 요거 위에 거는 이백오십육이네요. 팔삼, 네. 아, 이 점 칠이지? 이 점 칠의 네 제곱이니까 이 사이. 십육, 뭐 십육 한 이십, 뭐 요 정도 되고 이백오십육이니까 얘가 훨씬 큽니다. 오, 삼이면 안 되겠구나. 네. 그래서 C가 아무튼 값이 작기 때문에 얘, 얘 그냥 지금 구할 필요는 없었지만 혹시 미심쩍으신 분들은 여기도 함정을 파놨나 생각하신 분들은 C의 값도 확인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얘는 문제에서 어떻게 풀었죠? 처음에 에프엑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는 걸 일단 확인했고요. 그래서 사 차 그래프 배운 거 그래프 일단 다 그려봤고요. 그래서 시행착오를 조금씩 겪으면서 푸셔야 되는 거죠. 요거 그래프, 지엑스 그래프 미분해서 변곡점까지는 아니지만 구해주시고요. 극대극소값만. 그래서 이제 값을 하나씩 넣어보니까 요거 나, 가나를 풀 때 가나는 약간 두 개 합쳐, 합쳐 있죠. 네 개 실근 갖는 거 요걸로 일단 파악한 거는 X축에 이렇게 두 점이 닿아야 된다는 건 파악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극소를 이용해서 요거 일 번일 때는 시행착오 겪어서 아닌 거고 이 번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풀 때. 처음에 다 붙어 나오면은 뒤에는 안 볼 거니까. 네. 그래서 이 번에서 요건 맞고, 그래서 이제 이 번 조건까지 왔으니까 가나를 풀었을 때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해서 요 팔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를 쭉 구해보니까 될 수 있는 게 요거 극대값에 지나는 점이 딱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제곱 제곱이기 때문에 좌우 대칭이에요. 미분하셔도 되고, 미분하면 이분의 b 나올 거예요. 그래서 구해서 문제에서 이제 풀어보니까 b 값이 사가 나왔죠. 요 사를 이용해서도 뭐 c 값까지 구해서 얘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지 확인해 봐도 되고요. 예, 들어가니까 여섯 개 가나다 조건 모두 충족하니까 이제 마지막 f prime x를 구해서 오를 대입해주면 삼십이 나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월 모의평가 이천십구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평가 모의고사 다 풀었네요.